오늘은 모종을 심을 거예요. 토마토, 그리고 애호박, 수박, 그리고 고추, 청양고추와 일반 고추 이렇게 두 개씩만 심을 생각이고요. 제가 부직포를 구매를 했는데 부직포 화분을 높이가 40이고 지름이 30 정도 되는 부직포 화분을 구매를 했어요. 이건 뿌리 작물에 좋을 것 같아서 나중에 당근도 심고 감자도 심어보고 싶고 사실 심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농사가 뭔지를 모르니까 또 욕심만 막 앞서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남아있는 흙을 부직포에 채워주고 있는데 제가 좀 힘이 좀 없어서 자꾸 포대에 흙자루가 잘 잡히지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성공적으로 흙을 부직포 화분 3개에 담았어요. 한쪽 먼저 만들어 놓은 부직포 화분의 한쪽에 고추를 심으려고 남겨놓은 부분이 있어서 이곳에는 청양고추 2개와 그리고 일반 고추 2개를 심고 있는데 지지대를 지금부터 해줄지 아니면 조금 더 자라는 걸 보고 해줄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부직포 화분에 이렇게 호박과 또 수박을 심었고요. 또 이렇게 한쪽에 고추도 잘 심어져 있지요. 청경채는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씨 뿌려놓은 청경채는 하루가 다르게 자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